안녕하세요. 오늘도 감사한 새날입니다. 저희가 오늘 로마서 8장을 같이 읽을 텐데요. 제가 이거 미리 준비한다고 성경을 읽는 동안에 너무너무 가슴 벅차고 8장 속에서 주는 그 위로와 평안과 에너지가 너무너무 커가지고요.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성경 이 전체가 우리에게 정말 기쁜 소식이고 우리에게 힘을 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그 중에서 어느 한 장을 잡으라 그러면은 저는 로마서 8장을 잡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며 읽었습니다. 그만큼 저에게 큰 이렇게 감동을 주고 힘이 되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성경을 준비할 때는 다른 여러 목사님들, 공부 많이 하신 목사님들 설교도 찾아보고 다양하게 공부를 하는데요. 오늘 이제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또 찾아보다 보니까 저하고 똑같은 말씀을 하는 목사님이 계시더라고요. 신학대학원에서 이거를 이제 시험을 칠 때 성경 외워서 쓰는 게 있대요. 그거 할 때 빼지 않고 나오는 성경 구절이 이 로마서 8장에 있다고. <laughs> 그만큼 굉장히 그 복음 중에 복음의 내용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똑같이 느끼는 것 같아서 너무 반가웠었어요. 제가 오늘 읽으면서도 보니까 정말 그 7장에서 우리 바울이 고백한 게 있잖아요. 정말 하나님이 복음을 이렇다고 힘있게 가르침을 주고 있었던 바울조차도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주랴 하는 탄식을 할 만큼 사실은 우리는 인간으로 태어나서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정말 그 마음으로는 정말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나 이 육신이 연약하여 이런 말 있잖아요. 정말 따르지 못할 때 너무너무 괴롭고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이따가 찬양교실 영상도 준비할 텐데 찬양교실 여러분에게도 제가 항상 정말 힘있게 이렇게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고 선포를 했지만 저 혼자 있는 시간에 또 저 자신의 부족함을 볼 때 너무너무 힘들 때가 많거든요. 어느 날은 그것 때문에 정말 도대체 이 나의 이 연약함, 이 죄됨을 어떻게 해결할까 그런 생각을 할 때 바울의 이게 하신 말씀이 고백이 굉장히 저에게 공감이 되었었는데요. 8장을 딱 보니까 바로 뒤에 얼마나 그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지 여기 바로 정말 좀 이따가 다 같이 읽어보겠지만 좀 놀라운 말씀들이 너무너무 나왔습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확실하게 하나님 자녀라는 거를 증거를 해주시고 확증을 해주시고 또 우리가 우리를 늘 도와주시며 이렇게 또 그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사랑의 관계가 회복된 것에서 어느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는 그런 엄청난 그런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같이 여러분과 읽을 생각하니까 또 가슴이 뛰네요. 우리 먼저 찬송을 한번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같이 로마서 8장 같이 감동하며 <laughs> 은혜를 많이 많이 느끼며 읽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오늘 찬송가는요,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이 가사를 또 여러분이 마음을 담아서 찬양하다 보면은 정말 하나님과 깊은 그 사랑이 더 또 기억이 나고 또 그걸로 통해서 큰 힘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네 주시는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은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쌓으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로마서 8장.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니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지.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는 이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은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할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이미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만물의 왕이시고 또 전지전능하시고 또 만왕의 왕이시라서 능력이 우리가 생각할 수도 없을 만큼의 능력을 갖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그와 우리의 사랑의 관계가 어떤 무엇으로도 끊기지 않는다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이렇게 성경을 읽으면서 조금 어려웠던 부분이 옛날에 우리가 육신을 따르면 사망이고 영을 따르면은 산다고 하는 그 부분이 있잖아요. 굉장히 좀 어려웠었어요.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그래서 과연 이게 뭘까? 육신의 생각은 뭘까? 우리가 다 사망을 원하지 않잖아요. 생명을 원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도 가운데 또 공부하면서 깨달은 것이 영의 생각은 영을 따르는 자, 성령에 의해서 모든 것을 생각하고 성령에 이끄시는 대로 가는 그것이 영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고 그거 아닌 거는 다 육의 일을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늘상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을 구해야 되겠고요. 또 이 정말 엄청나게 우리에게 힘드는 많은 말들이 있는 로마서 8장을 오늘 여러분 10번, 20번 계속 읽으시면서 하나님과 깊은 그 사랑으로 확증된 우리의 신분과 우리가 해야 할 일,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큰 평안과 그 사랑의 능력에 힘입어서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화이팅!